이렇게 다 기기들을 다 올려봤습니다. 디시터를 아직 안 입어서 그런지 뒤에가 헐빈하니까 안정감은 없어 보이는데 디시터 올라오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1, 2, 3, 4 이래 가지고 제품을 쭈르륵 이 형태로 놔고 배선 처리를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다 드러내고 정상적인 이제 디테일한 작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아무튼 만족합니다. 이게 디자인도 뭐 멋지고, 이게 이런 모습이 나오네. 이렇게 했던 게 이쪽도 그렇고 이렇게 모습도 나오고, 그러고 방열도 시원하게 되고 손도 숭숭 들어가니까 뭐 작업하기도 좋고, 요 앞쪽에 전원부 이런 것도 뭐 손보기도 좋고, 또 뒤쪽 시트를 이렇게 제끼면 요 뒷 공간이 또 널널이합니다. 널널이 해갖고 작업 후에 시트를 뒤로 당기면 되니까 이쪽도 뭐 이렇게 여기 쪽에서 손을 봐도 되고 앞쪽에서 손을 봐도 되고, 뭐 이렇게 배선은 이제 이렇게 배선이 엄청 굵기 때문에 배선이 또 이렇게 나름대로 보기 좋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머리를 좀 써야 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기가 이 많을 때 보통 뭐 바닥에만 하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랙 하나 만들고 바닥에 좀 깔고, 그 다음에 더 많으면 뭐 2단으로 이렇게 랙 하나 더 이렇게 상자처럼 만들어서 하고, 그러면 이제 그 상자를 들면 밑에 거를 손 볼 수 있고, 닫으면 밑에는 안 보이고 위에만 보이고, 보통 저도 그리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것도 그리 하면 좋겠지만은 뭐 제품이 너무 많으니까 이러한 이제 이러한 발상을 한 거죠. 근데 이러한 발상 하고 나서 보니까 아주 좋네요. 이 경우는 뭐 매니아가 완전히 극도의 매니아 아니면은 하기 힘든 그런 창작가. 우프박스에 대한 작업의 과정은 차후에 또 제가 또 올릴 겁니다. 많이 찍어놨습니다. 이렇게 몇 편을 찍어놔서 이렇게 올릴 거고, 여기 보면 이제 박스 들어가고 시트, 이제 그렇다고 이 시트를 뭐 뒤에 트렁크 배잡다고 해가지고 뭐 앞쪽으로 이걸 앞쪽으로 당기 빼려면 뒤에가 좀 늘겠죠. 한 10cm나 5cm 좀 늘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뒤에 공간, 바닥 공간은 0.7 뭐 제곱미터, 뭐 그러니까 이 평수로 치면 0. 뭐 2평이나 뭐 0. 아무튼 0.2평도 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앞쪽 이제 시트 들어가고 하면 뒷시트를 최대한 일단 뒤로 당겨야 됩니다. 뒤로 당겨야만이 편하니까 사람이 타든 안 타든 일단은 어떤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뒤로 당기고 잠을 이게 뒤로 약간 잠을 잘 때 편한 각도는 유지돼야 됩니다. 이 지금 요거는 시설물들은 임시로 제가 이렇게 그 앰프 rack을 만들기 전에 구조를 보기 위해서 가상으로 일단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배선들도 이렇게 이제 많이 이렇게 뒤로 놓고 이렇게 배선도 이게 비싼 배선이라서 또 자를 수도 없고 남는 배선은 또 잘 감아서 처리도 해야 되고 이 배선 처리만 해도 한 바퀴에서도 두 바퀴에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디오 시스템 이게 디자인 rack이 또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맛도 있는데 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 바닥에다가 일단은 전원장치, 배터리부터 리니어 전기 파워까지 뭐 퓨즈 블랙이라든가 전압 안전장치라든가 capacitor 이런 종류들을 이제 깔 겁니다. 그것도 좀 이렇게 박스입니다. 그러고 프리앰프라든가 이런 게 트렁크에 들어오고 앰프도 있고 CD change도 있는데 그것을 이제는 요 공간에서 우리가 통상 앰프 rack을 만들면 하단부에 하나 하고 짐이 좀 많으면 뭐 우버박스 뒷면에 붙인다든가 또는 한 칸 더 2층으로 이렇게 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뭐 앰프 하나 조정하고 싶어도 하단에 있는 거는 위에 앰프 다 들어야 되고 이런 앰프 rack도 통으로 들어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리도 합니다. 근데 이 차는 어떻게 할 거냐면 하단부에다가 바닥에다 깔고 여기 요 부분에 살짝 늘읍니다. 최대한 넓혀야 됩니다. 요 부분에다가 선반을 하나 깔아서 요 선반에다가 앰프 놔고, 그러고 또 요 올라오면 여기 늘어지지 않습니까? 요 부분에다가 또 선반을 하나 깔아서 여기다가 또 제품을 쭈르륵 놔고, 그 다음 제일 위에 요 베개 요 하단부에 요 선 라인 보이죠? 요리 해가지고 또 그 선반을 하나 해서 가벼운 것들을 이렇게 올려놓고, 그러게 되면 이제 바닥부터 1, 2, 3, 4, 4단의 어떤 이제 앰프 rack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최대한 이렇게 이 벽에 바짝 붙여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제품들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놓으려면 원래 여기서부터 그냥 수직으로 바로 이렇게 쫙 올라와서 딱 해버리면 아주 좀 괜찮은데, 디테일하고 디자인도 아주 멋지고 좀 공간 여유 여백도 있고 좋은데, 그 경우가 아니라 최대한 활용해야 돼 가지고 이빠이 벽에 붙이고 여기도 이빠이 벽에 붙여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빠이, 쉽게 말하면 이빠이 그냥. 그래 가지고 4층을 만들어서 시설물을 설치하는데 무겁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그래서 나무로 갖고 하면 나무 두께 때문에 또 앰프 rack의 부피가 차지하는 게 있어서 또 부족하고, 또 나무가 너무 두툼하면 이게 앰프 오디오 제품들이 돋보이지도 않고, 원래 원목으로도 생각해 봤는데 아무리 딱딱한 원목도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요렇게 이제 층을 나눠 가지고 이게 이제 제품을 이제 이렇게 장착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보면 이빨 나가고 이러다 보면 이게 분해 조립도 돼야 되고 rack 자체가 이는 또 너무 단순하니까 요 뭐 약간 또 디자인 좀 지어 보려고 이렇게 또 살짝 만들어 보기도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저런 구조들이 정확하게 맞아야 우리가 알루미늄 같은 거는 이제 가공업체에다 맡겨 갖고 워터젯으로 따내고 캐드로 이렇게 디자인을 이제 입력해 가지고 갖다 줘야만이 그 작업을 해줍니다. 그러면 따갖고 온 거 그거를 이제 조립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또 돈만 깨지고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전에 이게 좀 너무 이게 각이 많고 민자 스타일의 이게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지금 작업 과정과 시트의 각도하고 이런 것을 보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시트를 한 칸 정도 앞으로 당기면 한 3cm에서 4cm가 앞으로 가는데, 한 칸 정도가 그리 했을 수도 있고 또 제로 뒤로 이게 빼가 해야 될 수도 있고 해서 상황을 봐가면서 이렇게 지금 디자인을 워터젯, 알루미늄 워터젯을 가공업체에 의뢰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보면 작업대 위에 뭐 이게 이런 형태가 됩니다. 지금 요 보면 요게 이제 서브우퍼, 요게 서브우퍼 박스죠. 이렇게 요 트렁크 바닥이고 요게 요만큼 내려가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보다. 그러니까 여기 우퍼 15인치에 한 발이고, 그리고 이거 시트가 요렇게 되는데 요 시트 각도입니다. 제일 이제 아주 좀 편안한 것보다 한 칸 더 뒤로 제낀 각도입니다. 그래서 요게 바닥에 전원 제품들 놨고 여기에 앰프, 여기에 앰프, 여기에 프리앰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너무 밋밋하면 안 되니까 디자인을 이렇게 해서 다 잘라 가지고 또 이렇게 조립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 rack을 만드는데 디자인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그리고 다 했을 때 이게 노력의 결과만큼 잘 나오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 없이 한 방에 해결하려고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구조를 정확하게 보는 겁니다. 이게 뭐 쓸데없는 일 같지만은 이게 이 일이 잘 정확하게 되지 않으면 하고 나서도 폼도 안 나고 또 영 안 맞으면 새로 제작해야 되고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겁니다. 이게 어찌 보면. 그리고 이게 제품이 달리고 나서도 서비스 접근이 편해야 되고 뭔가 제품이 문제가 있거나 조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쉽게 쉽게 되지 않습니까? 요 경우는 시트 두 개 제끼면 저쪽에서 손 쑥쑥 들어오고 이쪽에서도 앞쪽에서 손 쑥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열에도 문제도 없고 뭐 알루미늄 판에 하면 또 뭐 원래 뭐 히싱크 역할도 하지 않습니까? 뭐 열 날 일도 없겠지만은 그 소재를 선택하는 이유가 그런 다양한 그 쇠보다는 그게 더 멋지고 뭐 좁게 뭐 비싸겠지만은 그래서 지금 그런 작업 과정입니다. 일단은 조금 이제 작업하면서 중간중간에 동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그래서 소재를 모아놨다가 또 차곡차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